하늘을 보고.
윤보영.
동생과 소원을 적은 풍선을 날렸다.
바람이 받아들고 하늘로 올라갔다.
동생과 나는 풍선이 아까워 하늘을 보고
엄마와 아빠는 우리가 훌륭하게 자라기를 바라며 하늘을 보고
풍선 두 개가
하늘
높이 날아갔다. 사과나무의 고백.
김경구.
별은 안개꽃 팡팡팡 핀 것처럼 반짝반짝 예쁘지.
벌은 무서운 짐 생각만 해도 벌벌벌 몸이 떨려.
참 별일이야. 별,
벌. 글자에 점 하나 차인데
달라도 너무 달라. 하지만 난 별이 있어 꿈을 꾸고
벌이 있어
열매를 가질 수 있어.